확실하게 현재 시장 트렌드가 어떤 장세인지 보여주는 기사들입니다. 도지코인의 고래들은 지난 이틀 동안 십사억 개의 도지코인을 매수하기 시작을 했어요. 도지코인은 이거는 아무리 밈코인이라 할진 몰라도 crypto 시장에서 가지는 그 의미성은 밈코인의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밈이라 할진 몰라도 가치를 제대로 부여를 받게 되는 그 순간 그 가격 상승은 바로 이때같이 천삼백구 퍼센트의 상승, 이런 그림이 바로 나오게 된다. 이때 상승 명분은 그때는 도지코인이 쓸데가 없는 코인이지만 갑자기 사용처가 생깁니다. 테슬라 결제 수단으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얘기가 뜨자마자 천삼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게 됐어요. 육십삼 원짜리가요 팔백구십 원을 찍고 왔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러한 도지코인의 원래 가격, 얘는 영 점 일삼 원이었어요. 오히려 소수점이 붙어있죠. 이게 두 배 이상 오르게 됐어요. 영 점 이팔 원까지. 여러분들은 이때로 시간을 돌리게 된다면은 그 어떠한 로또보다, 어떠한 복권보다, 그 연금 복권보다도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한 방이 바로 도지코인이었다는 거죠. 리플은 오 점 육 원이었었고요. 이게 십 원까지 오른 겁니다. 가격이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게 바로 코인이라는 거죠. 그러한 밈코인 지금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. 시바이누도 거래대금 일 위에 올라오게 됐고, 얘는 며칠 사이에 사십 퍼센트나 상승을 하고 있고, 도지코인도 역시나 똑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럼 우린 지금 딱 알아야 돼요. 이번 불장 사이클의 시장을 장악할 그 테마가 바로 밈코인이구나. 시바이누도 원래는 이게 소수점이 일곱 개였습니다. 영 점 영영영영영영 할 때 이게 일곱 개나 됐어요. 여섯 개가 사라졌죠. 그래서 구백 들어간 사람이 칠 조를 벌게 되고, 사백 들어간 사람이 일 조를 벌게 되고, 또 밈코인이 또 있어요. 작년에 있던 일, 삼 주 동안에 오만 배의 상승. 이만 원 샀다면은 치킨 한 마리 값이죠. 이만 원 샀다면은 그게 삼 주 뒤에 십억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게 바로 밈코인의 상승이에요. 게다가 그냥 일반적인 투자자라면 잘 사지 않을 것 같다, 재료가 안 좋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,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운용하는 자산운용사 블랙록, 운용하는 자산이 일 점 사 경입니다. 저쪽에서는 그렇게 천문학적인 돈을 다루는데 이쪽에서 펀드 지갑 안에 밈코인 네 종이 담겨 있었다 해요. 얘네들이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요? 도지코인, 시바이누, 봉크, 페페, 얘네들은 이미 상승이 나온 코인이에요. 그럼 얘랑요, 얘네는 지금부터 만 원만 담아놔도 이게 이천 퍼센트를 갈지 이만 퍼센트를 갈지 삼만 오천 퍼센트를 갈지 이거는 그 누구도 예측을 할 수 없다. 그리고 이거는 바로 찾아오게 된다. 우리는 지금부터 삼만 원 담아놔도 괜찮다. 이거를 보여드릴 겁니다. 이번 연도 구월달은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에 상장한 것부터가 이거 좀 지금 상황이 심상치가 않은 상황이에요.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바로 그 코인이 뭐가 될지 지금부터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놓은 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. 개인번호 오픈합니다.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. 앞으로 이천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될 그 코인, 저한테 문자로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구독자분이 맞구나, 나의 자료를 무단으로 가져가서 사용할 그런 나쁜 업자가 아니구나, 이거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 이렇게 참여하신 분들이요, 그리고 앞으로 또 얼마나 벌어야 합니다, 그리고 돈을 벌어야 될 사연이 있는 분들이요, 지금부터는 다 제가 건져 올려낼 겁니다. 자, 얼마나 더 벌게 되는지 두고 봅시다.
육백오십만 원, 뭐 천만 원, 이거는 그렇게 많이 번 것도 아니에요. 이분도 일억 천팔백, 리플을 오백 원대 잡았다 하시죠. 근데 이분도 병원에 누워서 힘들어하는 시기에 큰 힘이 됐다고 하십니다. 그럼 이번 구월 말은요, 저는 이 영상을 구독, 좋아요 누른 분들 이번 장세에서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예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놓은 분들한테 다 보답하도록 할 거예요. 게다가 오늘은 특별하게 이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도지코인의 리치 리스트입니다. 말 그대로 리치 리스트예요. 돈이 많은 놈들의 리스트죠. 얘네들이 마지막으로 나간 날짜는 이십이 년도, 이십삼 년도 유월인데 이십사 년도 구월이 됐을 때의 그 흐름이 굉장하다. 얘네들이 나갈 생각이 없다. 그 말은 즉 앞으로 더 큰 매수를 끌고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게 되는 날짜, 시간, 그리고 그 밈코인 테마들 이름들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요, 오늘은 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이제 금토일이 지난 이후에 들어오는 그 문자는 그 다음 주로 이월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고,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오 초라면은 정말 코인에 투자하는 그 시간보다도 그 돈보다도 훨씬 더 높은 값어치를 가져다 줄 겁니다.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. 다른 방송이 맞다면 그거 보세요. 이거 안 보고 끄셔도 됩니다. 구월 말 이제 제대로 일어날 건지 벌 건지 아니면 그냥 놀 건지 이거를 이 순간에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들어오는 문자 구독 이 두 글자 보고 구독자분인 걸 바로바로 알아본 뒤에 여러분들한테 소량의 선물 이벤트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